챌린지 3일차입니다. 우선 1일차와 2일차 때 우리가 배웠던 몇 가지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? 먼저 C 언어의 기본 구조를 배웠고요. 기본 구조는 #include stdio.h를 먼저 썼었죠. 이 stdio.h는 standard input output 관련된 라이브러리가 있는 곳으로 C 언어 코드 작성할 때는 반드시 포함시켜 주어야 합니다. int main 하고 return 0으로 했었죠. 이것이 C 언어의 기본 구조였고요. 순서도 도형에 대해서 잠깐 개념을 살펴봤어요. 그리고 변수 선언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는데요. 초기값을 예를 들면 a는 10으로 할 경우에 int a는 10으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이렇게 변수 선언을 하게 되면요. 컴퓨터 내부에서는 이렇게 a 크기만큼 메모리를 할당하고 10을 넣는 동작을 하게 됩니다. 다음 출력 함수였는데요. 여기에서 a를 출력한다고 했을 경우에 printf에서 %d a를 출력하는 이렇게 쓰면 된다고 했었어요. 다섯 번째는 입력 함수도 다뤄봤습니다. 입력 함수는 평행사변형 형태로 표현을 하고요. A를 입력을 받을 경우는 scanf 함수를 써서 %d는 printf처럼 동일하지만 A의 경우에 메모리 주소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and를 붙여준다고 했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개념인데 이제 연산자를 배울 거예요. 연산자는 모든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다 공부하는 개념이고요. 연산자의 종류는 크게 산술 연산자, 관계 연산자, 논리 연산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우리 산술 연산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. 산술 연산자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더하기, 빼기, 곱하기, 나누기, 그리고 나머지 이런 개념들이고요. 요 네 개의 더하기, 빼기, 곱하기, 나누기는 사칙연산이죠. 그리고 퍼센트는 나눈 나머지를 의미합니다. 예를 들면 5를 3으로 나눴을 때는 값이 약 1.666667 이렇게 되죠. 그리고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죠. 몫은 1이고 나머지는 2다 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이 2라는 나머지를 5% 3은 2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자, 이것과 관련된 순서도를 볼까요? My compiler에서 int main하고 a와 b를 선언한 후에 a와 b를 입력을 받죠. A와 b의 값을 더한 값, 뺀 값, 곱하기, 나누기, 나머지까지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. 퍼센트가 두 개가 표현이 되어 있을 거예요. 퍼센트는 우리가 쓰는 퍼센트 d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를 붙여줘야 나머지를 의미하는 퍼센트로 인식을 할 수 있습니다.
자, 오늘의 미션입니다. 국어, 수학, 영어를 초기화하고 이 세 과목의 값을 받고요. 이 세 과목의 합과 세 과목의 평균을 구하는 미션입니다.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